안녕하세요. 뮤직비즈입니다. 오늘은 학교가 끝나고 바로 방과후 시간이 남아서 찍게 왔는데요. 제 목소리가 참 죄송합니다. 지금 학교라서 좀 작게 할 수밖에 없어요. 여기는 지금 방과후 교실 바로 앞이거든요. 제가 새벽이나 방과후를 해요. 그래서 지금 나왔어요. 학교 소개를 잠깐 해드릴게요. 자, 여기를 가면 좀 흔들리더라고요. 여기가 밖에 아직 비가 와요. 아침 때부터 계속 왔었는데 여기가 방과후 교실입니다. 아, 비와. 여기 방과후 교실 1이라고 써있죠? 그리고 방과후 교실 2라고 써있습니다. 이렇게 좀 방과후 교실인데요. 학교 소개도 처음이라 좀 어색해요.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. 비가 오니까 좀 달려서 흔들리는 거예요. 달려서 흔들리는 거고요. 목소리가 작으시다면 볼륨을 좀 높이는 게 좋을 겁니다. 자, 제 목소리 아예 안 들릴 것 같아요. 제 목소리가 나중에 안 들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우산은 아무것도 아니에요. 저기 제 가방이랑 실내화를 높은 게 쳐놓고 지금 방송을 하고 있죠? 저기 여기가 쭉 해서 복도, 저기 끝이 계단이에요. 저기 초록색 칠판처럼 보이는 거 있죠? 사실 저거 그림이에요. 알았죠? 저 그림을 이렇게 옆으로 지나면 바로 계단이 있는데 거길 내려가서 급식을 먹는 거예요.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. <clears throat> 아직 친구들은 안 오나 보네요. 하긴 그렇지. 뭐 올 때가 됐는데, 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안 오네요. 친구들 소개는 하고 싶지만 못하게 된 것 같네요. 여기는 과학 2실이고요. 여기서 세계문화를 한답니다. 세계문화를 해요. 아, 초점 안 맞아. 저게 과학 2실이라고 써있죠? 발명. 괴학이 아니에요. 과학이에요, 과학. 여기는 이렇게 애들이 다 독서신문 같은 거 이렇게 다 걸어놓거든요. 저랑 가방이 똑같죠? 저랑 가방이 똑같아요. 저랑 가방이 똑같아요. 응? 저랑 가방이 똑같은... 나 너무 일찍 왔나 보다. 제가 너무 일찍 와서 지금 A부 애들이 지금 막 들어갔는데, 친구들이 안 오는 이유를 알겠다. <laughs> 제가 너무 일찍 왔나 보네요. 학교 소개 더 시켜드릴까? 아차. 자, 그러면 학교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여자 화장실이고요. 여기는 남자 화장실이에요. 아니요, 절대 제가 좀 야한 건 아닙니다. 여기 이렇게 연구실로 있어요. 연구실, 2학년 연구실, 4학년 연구실, 그리고 여기는 애들이 만들어놓은 부채나 그런 게 있는데, 있네요. 뭐, 저기까지는 애들이 있어서 창피해가지고 못하는 바입니다. 좀 시끄러워도 양해 부탁드리네요. 애들이 지금 막 하교하는 중이라 너무 시끄러워요. 애들을 기다리는 수밖에 없는데. 아, 방금 전에 제 손바닥 보였죠? 죄송합니다. 제가 학교 속에 처음 저기가 바로 제가 하는 방입니다. 보이시죠? 여기 선생님 있으시고, 여기 신발장, 여기다가 신발 놓으면 어? 선생님이 잠시 나오셨네요. <laughs> 제가 뭐라는지 궁금해서. <laughs> 이렇게 독서신문으로 서로서로 신나게 문장짓기 하며 만들어요. 라고 이렇게 독서신문 이렇게 사행시. 여기는 독서신문을 만들고 나서 이렇게. 참고로 이건 제가 한 게 아니고요. 그냥 이렇게 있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. 자, 이렇게.
이렇게 뭐 있는데 자세히 보고 싶다면 뭐 <laughs> 지금 보여드릴까? 얘는 매년 아, 그리고 내일이 운동회 하는 날인데요. 운동회를 하는 날인데 운동회를 하는 날인데 운동회를 하는 날인데 제가 달리기를 됐다 못해요. 아씨, 초점 안 맞아. 달리기를 됐다 못해요. 그래서 저는 운동회가 싫답니다. 게다가 맨 처음에 개인 달리기예요. 개인 달리기. 아니, 그게 말이 됩니까? 아니, 개인. 제 손 잘 보이시죠? 여기 이렇게 반가운 교실들이 나란히 나란히. 뭐야? 뭐가 또 오는 것 같네요. 여기 보이시죠? 너무 멀리 찍었나? <laughs> 네, 되게 멀리 찍혔어요. 자, 그러면 이따 만나요. 이따 이엠스타 카드 만들기로 다시 만날 건데요. 친구들은 뭐 소개해주는 것 같고, 뭐. 자, 그럼 빠빠이.